안녕하세요. 선녀님입니다. 오늘만에 선녀니가 마크를 들어왔습니다. 와, 어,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어, 제가 힘들게 만든 거는 터럿도 만들고, 엿도 만나고, 엿도 만들고 많이 걸렸는데, 드디어 드디어 공개합니다. 짜잔! 여기가 어, 지금 여기가 도로고요. 지금 도로가 지금 여기고, 그리고 시든등, 그리고 고속도로 간 길 아니고, 어, 대충 뭐지? 대충 그런 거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위치가, 잠시만요. 여기 지금 위치가는 에버랜드 역입니다. 에버랜드역. 그 제가 에버랜드 처음 갔 때는 이 길 아닌데, 근데 그냥 에버랜드 역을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아직 완성 안 됐고요. 여기는 버스, 에버랜드 버스 주차장, 그리고 앞에 또 주차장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지금 위에 올라가면 되고, 위에 올라가면 빨리빨리 가면 이렇게 에버랜드 입구, 그 버스 타는 입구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옆에 파란색 옆에는 오른쪽에는 매표소, 매표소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완성 안 됐고요. 여기는 아직 완성 안 됐고, 지금 기차도 이제 만들 건데 똑같이 케이티 열차로 만들면 돼요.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되고, 그리고 계단 있고요. 계단은 쉽게 만들고요. 여, 여기는 그 부산역, 부산 가면 되고, 연풍역까지 또 만들고 있고요. 연풍역도 똑같이 만들 건데 아직 완성 안 되고요. 그 옆에 또 가볼까요? 옆에 또 열심히 만드는데 옆에 오면, 이야, 에버랜드 역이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이야, 에버랜드 역이 이렇게 생겼다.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버랜드 역이고요. 지금 아직 기차 안 들어왔고, 이제 여기가 도착 기차이고 여기가 출발 열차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한 거는 빨간색이랑 왜 파란색 두 개 만드냐 있는데, 여기는 입장, 그 손님들 입장이고, 그리고 빨간색은 퇴장, 하차하세요 이렇게 나가면 돼요. 하면 되고, 여기 피비 <gasps> 엄청 크죠. 피비가 아, 잠깐만요. 모, 모기가 제반 들어와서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씨유, 씨유도 만들었어요. 씨유는 대충 만드는데 아직 공사하고 있습니다. 아직 꾸민 거는 없고, 지금 여기가 가게고, 지금 여기가 오늘은 제가 만든 건데 씨유를 만든 거, 그 다음에 여기 쭉 가면 매표소에 있어요. 여기 이제 무궁화 열차, 그 어디냐? 여기 어디지? 잠시만요. 헷갈리네. 부산역, 오산역, 대전역, 충주역, 서울보 오창역, 연풍역, 진천역, 대구역, 부산역. 여기는 여수역, 목포역. 그 다음에 여기는 서울 방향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여기 비운 이유가 어 손님 그 손님은 금지 지원이고요. 이렇게 나오 했고요. 어, 아직 완성 안 됐고, 지금 터널도 보여줄게요. 터널도 힘들게 만드는 건데 이렇게 만들었어요. 엄청 길게 만들거든요. 이게 터널이 엄, 얼마 걸렸지? 다섯 시간 오십 분, 십 분 걸렸네요. 그리고 여기 또 터널 또 만들 건데 저기에요. 이게 터널이고 똑같이 만드니 돼요. 네. 그 다음에 나가면 똑같이 이렇게 힘들게 에버랜드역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어, 아직 공사하고 있고요. 지금 서울역까지 또 할 건데, 서울역은 기차 레일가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있고 있어요. 그래서 도로 또 이렇게 했고, 이거는 아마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만드는데 고속도로 간 건가 모르겠네요, 이거를. 네, 이렇게 했고, 여기 반면을 이렇게 쭉 하고, 그 다음에 부산역 갈 때 또 부산역은 이쪽으로 간다 이렇게 표시했어요.
네, 화장실 또 만들 건데 화장실은 이 층 하고 일 층은 아직 다 했고 이제 이 층이랑 남았습니다. 이 층은 할 건데 아직 건설하고 있고, 그리고 삼 층도 생각 중이에요. 네, 삼 층도 할까 말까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환영합니다. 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고, 어, 제가 부족하지만 영상은 자주 안 찍으니까, 자주 영상을 안 찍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어, 기분 좋게, 어, 하고 있고요. 어, 에버랜드역, 그 다음에는 어디지? 오선역, 오선역까지 또, 어, 다시 사진을 봐야 돼요. 사진을. 그래서 똑같이 크게 만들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고, 이렇게 오선역, 대전역, 충주역, 서울부 오천역 이렇게 할 건데, 어, 천천히 만들고 있고 지금 연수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다음 연산은 제가 끝내까지 완성 끝나면 연산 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우영 나쁘지 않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안녕.